이 보라색은 뭐야? 뭐 초슈퍼 방장 그런 거냐? 보라색은 뭐지? 타나토스 풀린 건 좀 개 빨리 풀렸네. 이거 너무 빨리 풀렸다, 타나토스. 이거 칭찬 안 되잖아. 아, 꼴받네 이거. 그냥 기존 M광 추가하면 안 되나? 왜 굳이 따로 분리해 놓는 거지? 내 사이버 네오는 누가 보상해주나? 이거 어떡하라고. <laughs> 미치겠네. 나 이거 의도가 너무 좀, 너무 악랄하다. 너네 강화 가차 다시 해. 의도가 너무 약오른다. 와, 진짜 대단하신다, 우리 진혁이 형님. 왜 굳이 이런 걸 추가했을까? 그냥 앞에 ZHC 떼고 M광 넣었으면 될 텐데. ZHC는 최진혁의 약자가 맞다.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고 그냥 던져버리는. 그래도 다행인 거는 혈적자 정가치, 아니 뭐냐 이거 상자 이름 뭐냐 이거. 여기서 정가치네요. 진짜 다행이다. 또 뽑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. 제가 이럴 줄 알고 도색을 안 썼습니다. 제가 남겨뒀습니다. 블랙네온. 박수. 유튜브 맛있게 찍어야지. 저는 블랙네온 도색 하나 남겨뒀거든요. 시원하게 가자. 아, 근데 이거 도색 바르면 너무 옛날 감성 안 사나? <laughs> 육회 맛있겠다는. 너 뭐 먹냐? <laughs> 밥 먹노. 와, 나 진주였으면 오늘 같은 날 나가서 바로 한잔 하는데 막걸리. 그립다. 오늘 운동하셨나요? 오늘 쉬는 날 근육도 쉬어야 됩니다. 육회 먹어야지. 캠방 하는 날? 근데 나 뭐 내 생긴 거야 저기 다 공개돼 있고 뭐 캠방 의미가 있나? <laughs> 나중에 근데 진짜 만약에 내 몸집이 커지고 체급이 커지면은 캠 무조건 킵니다 저는. 왜냐? 더 높게 뛰기 위해서 캠은 까야 돼. 체급 커지려면. 근데 캠 키고 게임하면 존나 어색할 것 같다. 게임 플레이가 안 될 것 같은데. 신경 쓰여가지고. 지금 나 팬티만 입고 있는데. 근데 캠방 하면 재밌겠다. 그냥 캠 켜놓고 나 술 좋아하니까 한 술 깔아놓고 님들이랑 소통하면서 먹으면 재밌긴 하겠다. 육회 먹으면서 해독기 안 냐고? 나 해독기 없는데? 아, 대리 맡긴다고? 야무지게 까줄게 내가. 승찬이 형. 내가 야무지게 까줄게. 이거 개볼 한 판만 하고 바로, 바로 할게. 개볼 써보자 이거. 1라운드만.
1악 받고 나가야지. 와, 개울 좋다. 아, 씨발. 야무지게 까드리겠습니다. 무기 점검 한번 들어갈까? 일단 청룡도 없고, 썬볼 있네. 볼케도 있는데? 진짜 딱 청룡도만 보면 되겠다. 저번에 보니까 여기 훈련장에서 까면 안 돼. 로비에서 까야 돼. 자, 청룡도. 아. 야, 근데 이때까지 청룡도 못 뽑긴 했다. 볼키의 썬볼은 다 뽑았는데 청룡도가 안 나오네. 자, 일단 재물. 지금 해독기 까는 애가 있나? 아, ZHC가 많이 안 뜨는데? 스컬 3. 지금 해독기는 잘 안, 야, 간다, 이제 간다, 간다. 한 명. 두 번째에 들어간다, 두 번째. 두 번째. ZHC 안 뜨냐? 진역체. 진역체. 아, 씨. 아, 까베. 한 명. 지금. 아, 저것도 안 뜨네. 아, 아니, 왜 이렇게 잡 해독기를 많이 까냐, 얘네, 오늘? 이게 다 보니까 지금 이게 정가 쳐가지고 이거 다 묵혀뒀단 말이야, 사람들. 그래서 지금 해독기를 다 안 지르나 보네. 안 지른다, 해독기를. 지를 게 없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숙제로 모아놓은 해독기만 까는 거지, 캐시 질러가지고 현질로 까는 해독기가 없어. 뭔 느낌인지 알겠지? 이 지금 지를 게 없어. 이거 어차피 뭐 나중에 나오겠지, 이건. 그런 느낌인데, 보니까? 지금 해독기를 안 까네. 지금. 아, 이거 아니잖아요. 탄 안 떴고. 제발! 왔나? 왔나? 지금 흐름 잘 봤거든요, 제가 이거. 저거 아니고. 박수! 박수! 바로 컷!
야, 나 금손이라니까. 뽑는다니까. 아, 씨, 내 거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 내 거 뽑아야 되는데, 아, 씨. 내가 왜 들어갔냐. 여기 흐름 나오는 거, 봐봐. 여기 이거 전에 여기 흐름 나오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갔습니다. 여기 흐름 나오는 거 보고. 잘 뽑는다니까. 이제 타나만 뽑으면 되나? 타나? 근데 타나는 솔직히 안 쓰잖아. 안 쓸 것 같은데, 타나는? 이거 150개는 그냥 이거 뭐, 대충 다 깎게요. 어, 너 또 떴는데? 뭐야, 이거? 나 뭐냐? <laughs> 아, 풀마, 풀마 있나? 풀마 없는 것 같은데? 풀마 있나? 아, 플라즈마건까지 야무지게 하나 더 뽑아드렸습니다. 아, 까비. 풀마 또 떴다. 오늘 감이 좋은데요? 올케 떴고, 아까 풀마 먹었고, 청룡도 뽑았고. 와, 나 오늘 대박인데, 200개로? 야, 개잘 떴다. <laughs> 초고속 대리 끝. <laughs> 대리 끝. 청룡도 대리 끝. 야무지게 뽑아드렸습니다.
해독기 대리는 룡왕.
뭐야, 이 기분 좋은 소리. 아, 감사합니다. 야무지게 뽑아드렸습니다. 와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줘? 아니, 웅찬이 형. 너무 많이 쌌다. 이걸로 술 잘 먹을게. 아유, 감사합니다.